세월호 참사로 특히 안산, 도시 전체가 침통한 분위기입니다. 그런데 이 안산 지역의 택시기사분들이 세월호 유족분들 또 실종자 가족들을 위해서 무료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 안산 시내 분양소, 장례식장 오가는 것뿐만 아니라 목포, 진도까지도 왕복하고 계시다는데요. 자, 어떤 마음으로 하고 계신지 또 어떤 걸 느끼셨는지 한번 들어보죠. 김선식 기사님 연결되어 있습니다. 김 기사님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게 안산 개인 택시 운송사업조합 차원에서 하시는 거라고요?
네, 그렇습니다.
몇 분이 어떻게 지금 참여하고 계십니까?
예, 우리가 그 4월 16일 날 이런 그 침투한 사고가 발생한 걸 뉴스를 보고요.
예.
17일 날 조합 간부 긴급 대응 회의를 했어요.
예, 예.
우리 지역에서 이런 큰 사고가 이게 발생해서 유가족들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봉사를 해야 되지 않냐 해가지고 이제 그 하나같이 똑같이 그 우리가 차량으로 무료 이 유가족들을 위해서 이 배려를 했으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시작되게 됐습니다.
예. 예, 예. 안산 지역의 개인 택시 사업조합은 모두 몇 분이나 계십니까?
예, 2070여 대 됩니다.
2천여 명.
예.
그러면 그 2천여 명이 다 참여하고 계신 거예요? 어떻게 참여하고 계신 거예요?
예. 그래서 이제 우리가 회의를 끝나고 그 우리 개인택시 기사님들한테 문자 발송을 했어요.
예, 예.
이런 일로 해가지고 우리가 자진해서 무료 봉사할 수 있는 사람을 조합으로 연락을 달라고 그랬더니 당시에 한 400여 명이 신청을 했고요.
예. 예.
또 계속 이제 그 다음 날 계속해서 한 700, 800명이 신청을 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봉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그렇군요. 그게 참여하겠다 하신 분들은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참여하시는 겁니까?
예. 예, 우리가 이제 맨 처음에는 그 시내에서 그 단원고 학생들하고 그 유가족 그 장례식장이 이제 한 13개 되는데요.
예, 예.
거기 가고자 하는 사람들 다 무료 수송해줬고요.
예.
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진도하고 목포, 팽목항에서 또 유가족들이 우리 차를 이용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, 예, 그것도 마다하지 않고 그것도 우리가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예. 우리 김선식 기사님도 목포 다녀오셨나요?
예, 저는 21일 날 갔다 왔습니다.
아, 가서 그 어떤 분들을 태우고 오신 겁니까?
예, 저는 학생 그 부모님, 그 아버님하고, 그러니까 희생된 아버님하고 그 따님 두 분하고 그 목포 세안병원에서 안산 사랑의 병원까지 모시고 왔어요.
아, 그러니까 이제 시신을 찾아가지고 안산병원으로 이제 이른바 운구하는 그 과정에서,
예. 그렇죠. 예.
그 아마 시신은 구급차를 타고 왔을 것이고
그렇죠. 119 구급차로 타고 왔고요.
그 가족분들을 태우고 오신 거군요.
예. 예, 그렇습니다.
참. 아이고, 타고 오시면서 그 아버님하고 그 누님들, 참, 여쭤보기도 뭐 하네요. 어떻든가요?
그죠. 서로 그 유가족도 무슨 뭐 이 좋은 일이 아니기 때문에 말도 못하지만은 저 기사로서 유가족한테 할 말이 없을 정도로 같이 슬픔을 나누면서 말도 못하고 침묵만 지키고 그렇게 하고 왔습니다.
예, 예, 예. 오는 내내들 다들 슬피 우시죠?
예, 이제 뭐 당시에는 제가 모시고 온 유가족은 차 안에서 울지는 않았지만은 굉장히 심각한 분위기였었어요.
예, 예. 그 지금도 그러면 그 목포 진도에 안산 개인 택시들이 몇 대씩 가 있습니까? 항상 대기하고 있나요?
예, 그 안산시 그 직원님들이 그 지금 그 팽목항이나 내지 진도에 그 상주하고 있어요.
예. 예, 예.
거기서 이제 그 상황이 벌어지면은 그 우리 안산 개인택시 조합으로 연락이 옵니다.
예.
그 차가 몇 대가 필요하니까 올 수 있냐고 그러면은 우리가 거기서 몇 대 필요하다고 하면은 여기서 빈차로 내려가지요.
예, 예.
예, 그리고 이제 바로 올라오시는 분 기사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길게는 뭐 2, 3일간 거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올라오시는 기사분들이 있어요.
그렇군요.
예. 근데 그 기사분들이 말도 못하게 거기서 이제 쉴 데도 없고 하니까 피로가 쌓여가지고 굉장히 그 고생을 하시더라고요.
예. 아하. 그렇죠. 뭐, 이 시신이 또 계속해서 찾아지는 것도 아니고 이러다 보면 정작 필요했다가 또 가보면 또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게 한 2, 3일 될 수도 있다.
예. 예. 그렇죠. 시신이 이제 찾고 나서도 그 DNA 검사가 안 돼가지고 그 확인 절차 과정에서 이제 좀 늦어지면은 이제 그 시간이 걸려가지고 막 2, 3일씩 기다렸다가 오신 분들이 몇 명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예, 예. 예.
예.
지금 뭐 돈이 중요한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그 목포, 뭐 팽목항 거기까지 안산에 왔다 갔다 하려면 그 거리가 얼마입니까, 그게?
이제 목포까지는 정확하게 330km 나오고요.
예.
팽목항까지는 403km가 나오더라고요.
예, 예.
근데 이제 경비 같은 거는 우리가 이제 자진해서 우리가 다 부담하고 지금 갔다 오는데요. 그 가스비하고 도로 교통비하고 해서 약 한 14, 5만 원이 발생하더라고요.
예. 예. 한번 갔다 오는데
예, 왕복이요.
그렇군요. 하긴 800km가 넘으니까 참.
그렇지, 팽목항까지는 정확하게 806km가 나와요.
예, 예.
안산 시내에서는 학생이나 선생님들도 많이 무료 택시를 이용한다면서요?
예, 단원고 학생하고 유가족, 또 학부모, 선생님들, 또 교육청 직원들도 이제 가끔 이용하시고요.
예.
또 자원봉사하시는 분들도 가끔 이용하는데 우리가 다 무료 봉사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럼 그 학생이나 선생님 또 자원봉사 나가시는 분들이 일일이 이제 뭐 콜식으로 연락을 하는 겁니까?
예, 그렇죠.
아,
예, 우리 이제 지부장 한 분이 그 현장에 나와 있어요.
예, 예.
예, 그러면 이제 그 핸드폰 연락번호가 그 단원고에 이미 그 입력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연락이 서로 왔다 갔다 합니다.
예, 예.
그래가지고 이제 어디로 차를 보내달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거의 도착해서 가고자 하는데 다 봉사를 하고 있죠.
예. 예. 네. 단원고 학생이나 선생님들은 주로 어떨 때 이용합니까?
예, 이제 안산 이제 장례식장이 한 13군데 되는데 그 각 장례식장마다 그 학생들이 다 지금 안치돼 있어요.
예. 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러면은 이 어디를 갈지 뭐 다 다닐 거 아닙니까?
예, 예.
그 다 선배, 후배, 동료들이기 때문에요.
그렇죠, 그렇죠.
또 제자들이고 하니까 뭐 A 장례식장을 갔다가 B 장례식장 갔다가 다 다니더라고요, 보니까요.
아, 알겠습니다.
예.
친구나 동생 또 선배를 보내러 여기저기 장례식장을 돈다. 또 그때 이제 이 택시를 이용한다 그 말이군요.
그렇죠. 예, 그렇습니다.
그렇게 이용하는 뭐 학생 또 뭐 유가족들 다들 우리 기사분들한테 뭐라고 하십니까?
예, 그전까지만 해도 택시 이미지가 이렇게 좋게 안 봤는데 이런 좋은 일을 하게 된 걸 보니까 자기들도 마음이 너무 고맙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
예, 예. 예. 아, 그나저나 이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 가운데도 혹시 이번에 그 희생자 가족들 없나요?
예, 저 안산에서는 우리 개인택시 사업자 그 학생 2명 이런 학부모님이 계시고요.
아이고.
예, 또 한 분은 선생님이 또 한 분 계셔요.
선생님의 뭐 가족이 개인 택시 하시는군요.
그러니까 우리 개인택시 하시는 분 따님이 그 2학년 7반인가 담임 선생님이에요.
아이고, 예, 예. 참. 알겠습니다. 자, 이 자원봉사는 언제까지 하시게 됩니까?
우리가 이제 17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끝날 때까지 자원봉사 하기로 이미 이제 조합 간부회의에서 합의된 상황이고요.
예, 예.
우리가 이제 그 임시 분향소가 올림픽 기념관에 있었거든요.
그렇죠.
예, 근데 이제 29일 날 화랑유원지 합동 분향소로 다 옮기는데,
예, 공식 분향소가 됐죠.
예, 우리가 이제 45대 개인 택시도 참여해가지고,
예.
영정사진하고 유폐하고,
그것도 날라주셨고,
옮기는데, 예, 새벽 5시에 가가지고 전부 옮겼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아무튼 이 사태가 끝날 때까지 봉사를 계속 하시겠다. 네.
예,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예, 안녕히 계세요.
네. 이런 분들이 있어서 또 희망이죠. 김선식 씨였습니다.